저희 이제 첫 수업 시작할게요. 그걸 디비라고 불러요. 이제부터 알고 계세요. 영어입니다. 데이터베이스. 네. 우리는 사람 한 명만 이제 디비라고 부릅니다. 어, 근데 잘 만드시던데요? 아, 그렇지 않습니다. 잘 만드시던데요. 처음 하는 거 치고 감이 있으시더라고요.
뭐 카드 페이지를 만들어 본 경험이 있다 보니까.
음, 저희 오늘 세 번, 세 번째 수업인가요?
예.
저희 저번 주에 광고 세팅까지 하는 세팅까지 그리고 광고 최적화하는 방법까지 알려드렸는데 지금 디비들이 나오셨죠?
네. 예. 예, 나왔습니다.
결과물이 지금 어때요?
열네 개 정도.
열네 개를 뽑으셨어요? 네, 질문해주세요.
계속 노출이 빈도가 높으면 거기에서 또 그걸 계속 노출 많이 시켜줘요.
그게 콘텐츠 차이예요. 모든 광고 업체마다 노출되는 기준은 딱 하나예요. 사람들한테 반응 좋냐 안 좋냐. 반응 좋으면 노출을 더더더 시켜주고요. 반응이 안 좋으면 더더더 줄어들겠죠. 근데 당연한 거예요. 오늘 어, 저희 드디어 마지막 수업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이랑 틱톡에 대해서 수업을 할 거예요.
네.
가끔 이런 경우가 있어요. 나는 똑같이 타겟을 맞춰가지고 했지만 광고주가 요 매체는 싫다 이런 경우들이 있어요. 구글로 해달라. 그럼 구글로 해줘야죠.
어,
그러니까 이런 경우들이 많아요. 생각보다. 내가 처음에 딱 타겟을 맞게 했지만 광고주가 효율이 안 난다 이러신 분들이 많아요.
네.
그럼 다른 매체를 찾아봐야 돼요. 그러니까 다 다른 매체가 안 나온다는 게 아니에요.
네.
광고주들이 딱 원하는 광고 매체들이 있어요. 그럼 거기에서 광고를 직접 해야 돼요.
음,
여기까지 수업 듣느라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저희 이제 마지막 수업이 끝났는데 이제 기분이 어떠신가요?
지금부터가 또 시작인 것 같습니다. 항상 그래왔듯이 대학교를 들어가면 끝인 줄 알았는데 또 그게 취업으로 이어지고, 취업을 하면 또 끝인 줄 알았는데 또 이게 새로운 시작이더라고요.
음,
에어님께 좀 배운 시간이 값지였던 것 같고, 그래서 시원한 마음도 있지만 이제부터 또 시작인 것 같아서 제가 하기 나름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이번 컨설팅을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날이 있다라면?
음, 한 삼 일 전이었나요? 어느 광고주께서 저한테 전화를 주셨는데 조건 협의를 하셨죠.
네,
근데 제가 받기 힘든 물량인 것 같아서 정중하게 거절을 제안을 드리니까, 그러고 나서 또 에어님께 차후에 말씀을 드렸죠.
네,
그러니까 이럴 땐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잘 푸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네. 네.
그럴 때 감사하기도 했고, 아직은 노하우가 부족하고 생각하기도 했고 좀 아쉬웠고, 그때가 가장 기억에 남네요.
눈앞에 잡은 고기를 놓쳤으니까 <laughs> 괜찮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다음에 어, 또 분명히 나와요. 이번에 어, 이렇게 컨설팅을 하면서 이제 매출이 그래도 나왔어요.
네.
이렇게 매출이 나온 결과는 어떠세요? 마음에 드세요?
음, 마음에 들고요. 저는 시작이 작더라도 이익이 나는 걸 확인하고 나가는 게 저는 기분도 좋고 보람찹니다. 왜냐하면 직장인 같은 경우는 정액으로 된 월급이 있잖아요.
네.
근데 이런 사업을 했을 경우에는 마진이 구간이 발생한다고 하면 하루에 만 원이 발생한다. 그러면 이걸 곱하기 열 번 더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 마음으로 하면 충분히 승산이 있고, 저는 그렇게 반복할 생각입니다.
음. 그러면 구독자분들이 이런 영상들을 보시면 가장 궁금한 것이 진짜 이게 수익이 나는 것인가?
네네.
라는 게 일단 첫 번째 궁금해하세요. 어떠세요?
이게 자기의 노력이 기본으로 깔려 있어야 되지만 그런 걸 바탕으로 해본다면 충분히 수익 실현을 할 수 있고, 이제 그 이상은 본인의 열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두 번째, 이 컨설팅을 듣게 된다라고 하면 수익은 나는 건 그럼 당연하다라고 치고, 광고에 대해서 아예 모르시는 누군가가 컨설팅을 들어도 이렇게 수익 실현을 할 수 있을까를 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네. 음.
근데 본인도 똑같이 어쨌든 광고에 대해서는 아예 몰랐잖아요.
네네.
막상 이제 이렇게 해보니 거기에 대한 답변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네. 광고를 모르는 제로베이스의 사람이더라도 충분히 시작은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제가 좀 깨달은 게 있다면 이 마케팅 수업을 들으면서 광고라는 것이 저 멀리 있는 것이라 생각했는데 생각하고 보니 내 주변에 숨어 있더라.
네. 네. 엄청 많죠.
그리고 내가 가는 뭐 반려동물 털 깎아주는 가게, 슈퍼마켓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다 광고가 숨어 있고, 그것이 에어님께 기술을 배웠을 때 좀 더 극대화될 수 있지 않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수업을 듣고, 저희 수강료가 그렇게 솔직히 싼 편은 아니에요.
네.
근데 이 수강료를 듣고 이 수강료의 만큼의 값어치를 하는지, 그리고 이 수업을 듣고 나서 과연 이 수강료를 배운 만큼의 돈을 벌 수 있는지에 대한 확신을 또 궁금해하세요. 당연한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근데 이제 수업을 들어보신 지금 이 상황에 어떻게 생각이 드는지.
네. 네. 저는 그 이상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을 거라 확신이 들고요. 뭐 예를 들면 A라는 금액을 지불을 했을 때 A라는 금액을 벌어야겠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 아무도 없을 겁니다. 저는 그래서 말씀을 드릴 때 월 천만 원이 목표라고 했고요.
네.
이것이 또 나의 새로운 파이프라인이 되어서 이게 또 긍정적인 효과가 있을 거고 또 사업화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충분히 수익 실현이 가능하고 그렇다 생각합니다.
네. 그러면 본인 질문으로 좀 넘어가 볼게요.
네네.
본인은 원래 부동산 전업 투자를 하시고 계셨었고, 이제 새로운 파이프라인을 만들기 위해서 이 컨설팅을 들으시겠다라고 해서 이제 이 컨설팅을 듣게 되었는데, 이제 수업을 다 듣고 나니 컨설팅이 성공적이었다라고 생각하나요?
네. 네네. 그렇습니다. 누구나 그렇겠지만 자기의 급여라든지 사업소득 이런 게 있다라고 생각하는데요. 한국에서는 부자가 되는 길이 총 두 가지라 생각합니다. 한 개가 사업이고요. 한 개는 투자입니다. 근데 에어님의 강의를 들으면서 이런 사업도 있구나, 그리고 이런 사업이 나에게 파이프라인이 되어서 또 하나의 동아줄이 될 수 있겠구나.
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급여소득이라든지 사업소득이 있더라도 거기에 안주하지 말고 새로운 파이프라인을 만드시는 게 십 년, 이십 년을 살아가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영리한 뭐 토끼는 두 가지의 굴을 판다는 말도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는 게 좀 더 부자로 향한 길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본인이 생각하시기에는 확실한 파이프라인으로 완성될 수 있는 사업이다, 그렇게 생각하신다라는 거죠.
네. 네, 그렇습니다. 네네.
좋습니다. 그러면 과연 이 수업을 저희가 들으면서 어디에서 이 확신이 들었어요?
확신이 든다는 거는 보통 멘토라는 사람이 이 사업을 잘 영위하고 있는 거를 눈으로 볼 때, 그리고 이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는 걸 볼 때, 그리고 나에게 이런 고충사항이나 내가 모르는 현상이 발생했을 때 어, 멘토님께 여쭤봤을 때 원활한 피드백이 올 때, 그리고 실제로 이걸 하고 있는 사람일 때, 그런 순간순간에 그게 모여서 이제 확신이 든다는 겁니다. 그런 요소들이 뭐 모였겠지만 어느 장면이라고는 할 수 없고요. 에어님의 대화를 듣고 강의를 듣고 뭐 쉬는 시간에 통화하시는 것도 듣고 광고주랑 그런 걸 했을 때 확신이라는 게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확신을 합니다.
음, 부동산 이 전업 투자와 지금 이제 이 광고 대행 컨설팅을 듣고 나니 어때요? 이 둘의 차이점이?
제가 행동해야 되는 것은 크게 차이가 분명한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면 부동산 같은 경우는 모든 행동이 오프라인입니다. 아파트를 보러 가고 관리실에 가서 뭐 하자 문의도 하고 부동산 주변에 돌아서 시세도 파악하고 그런 거 다 오프라인이거든요. 근데 이번 마케팅 강의는 이거랑은 전혀 다르게 모든 게 온라인입니다. 그래서 저는 또 한 번의 이게 기회라 생각이 들었던 게, 부동산을 하다 보면 실제로 오프라인이지만 시간이 어느 정도 여유가 있을 때가 있거든요.
네. 네.
내가 움직여야 할 때와 안 움직여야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비대면 같은 경우는 시간적인 자유, 공간적인 자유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병행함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 온라인 사업에 대해서 인당 생산성도 상당히 높일 수 있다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본인은 이 주 전만 해도 일반 구독자였잖아요.
아, 맞습니다. 예.
그래서 그때 구독자의 마음을 대변을 해서 이제 이 수업을 이제 다 들었으니 마지막에 이제 구독자에게 하고 싶은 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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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주라는 기간이 제 인생에서 좀 많은 득이 된 시간이었고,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주저하지 마시고 퇴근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전 있습니다. 오늘처럼 살 것인가, 아니면 오늘부터 살 것인가, 이런 고민을 많이 하거든요. 지금 지하철이나 대중교통을 타시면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도 있으실 텐데, 전 항상 오늘부터 산다, 그런 선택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좋은 결과가 있기도 했고요. 지금도 하는 과정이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그런 선택을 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저 어제 저녁에 책을 한 권 사서 읽었는데 첫 페이지에 좀 마음 크란 문구가 있었습니다. 부동산 투자의 정답은 없지만 서울 부동산은 늘 여러분께 모범 답안이 될 것입니다. 이런 문구가 있었거든요. 그런 생각을 하면서 저는 그게 바로 떠오르더라고요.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도 자기가 삶을 살아갈 때 뭐 별도의 왕도는 없지만, 정답은 없지만 에어님의 강의가 또 하나의 모범 답안이 될 수 있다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공유드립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열심히 하셔서 다음에 카페나 이런 데다가 수익 인증 올리는 날이 얼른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 따라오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임당의 에어입니다. 지금 저희 그 자산가분 수업 끝나고 이제 한 달쯤 지났는데 갑자기 이제 커피를 한잔 하게 되어서 과연 어떤 모습으로 있는지 한번 봐볼까요? 아우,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어디선가 빨간불이 보이길래 빨간불이 들고 왔죠.
<laughs>
반갑습니다. 오랜만입니다.
네, 저희 한, 한 달쯤 지났나요, 이제?
<laughs> 네, 한 삼, 사 주 된 것 같아요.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는지.
그동안 이제 저는 원래 전업 투자하다 보니까 경매도 하고요. 그 다음에 에어님께서 가르쳐 주신 광고 대행업도 병행하면서 하루하루 빡세게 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광고 대행은 어떠, 어떠세요?
<laughs> 광고 대행이요. 처음에는 다른 업체를 같이 했는데 그 업체가 조건이 좀 까다롭고 마진이 안 남는 업체가 있는 것 같아서 이제 그 와중에 또 다른 업체가 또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현재는 광고주를 세 분이랑 같이 하고 있거든요.
광고주 세 명?
지금 현재는 광고주 세 명이고요.
세 명이나 있으세요?
아, 예, 세 명들 들어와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좀 전까지만 해도 아침에는 경매도 하다가 지금 이제 또 열심히 광고주랑 방금까지 화생하다 왔습니다.
완전 다, 완전 다양하죠. 지금 끝난 지 저희 이제 한 삼 주 한 달쯤 됐는데 지금부터 이제 광고주 들어와서 이제 시작하고 계신다 했잖아요.
네네. 아, 네네, 맞아요.
한 예상 수익은 얼마 정도 될 것 같아요?
하루에 해보니까 십에서 이십 사이 정도 남는 것 같아요.
하루에.
예, 예.
오.
그래서 웬만한 직장인 월급 한 명 정도? 이삼백 정도? 지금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오, 한 달에 안 해도, 오, 좋네요.
네네.
한 달 만에 이삼백이면 곧 천도 금방 다 되실 겁니다.
네네. 그게 목표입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일단 마지막으로 이제 뭐 감사합니다 한마디 해주십시오.
아, 네. 어, 이 영상을 보시기는 많은 분들이 계실 텐데요. 나도 될 수 있을까라는 고민이 많을 겁니다. 근데 실제로 해보는 사람과 안 해보는 사람의 차이가 크다. 이걸 행동으로 옮기고 실제로, 어, 수익까지 나는 걸 보시면 많이 뿌듯하고 기쁘실 겁니다. 감사합니다.